예쁘죠? 잘라놓은 거.
심판까지 앞으로 10초.
아, 그리고 아나운서도 나왔길래 아나운서도 한번 사봤어요, 여러분.
5, 4, 3, 2, 1.
갑시다.
성전을 시작한다.
크로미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 같아요. 약간
경배하라.
그런 거 같아. 너 혼자서 다 하려고 하지 마. 너가 poking해놓고 아군 다른 사람하고 협력해서 잡아봐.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 이거는
믿음도 힘도 없군.
아나운서. 힐해주고. 일단 4렙까지는 좀 조심해서 힐해야 되는 것 같아.
오, 맙소사. 신호기가 활성화되고 있습니다.
성전 멈추지 않.
신호기를 차지하십시오.
이렇게 힐해주고. 이거 빨간 게이지가 절박함이라고 이게 달 때마다 mana가 엄청 달아요.
새로운 시대를 목도하라.
그래서 힐을 5번밖에 못해. 그냥 깡으로 계속 주면.
신호기가 가동됐습니다. 점령하십시오. 제발 통해야 할 텐데.
평화의 빛을 축복한다.
오케이.
기선제압.
Nice. Heal up 계속 해주고.
잘 싸웠다, 나의 투사여.
나이스.
위대한 것. 그리 해주지.
아, 아깝다. 오케이, 나이스.
너에게 특성을 내리겠다.
여기서 이제 종교재판관 나왔으니까 좀 괜찮을 것 같아.
참으로 경멸스러운 곳이로.
아, 근데 이게 유지력은 사실 초반에 좋은 것 같진 않아요. 솔직하게 얘기해서 초반에는 <laughs> 별로인 것 같아.
미개한 것.
좀 답답해. 지금 직접 해보니까 좀 답답한 것 같아요.
지금 절박함 다 지우면서 마나 유지 그대로 됐죠?
묘한.
원래대로.
위에 허락.
그 다음에 절박함 끊기면 한 명 더 해주고. 지금 W가 쿨이니까. 그럼 이번에는 나 굴리고 한 번 더 하고.
네 역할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.
아이고, 갔다. 까비.
붉은 성전사여.
뚜벅이라 뭐 어느 힐러나 마찬가지지만 뚜벅이라 이런 건 물리면 힘들어요. 거리 잘 재야 되는 것 같아. 아직 숙련도가 부족해서 거리를 잘 못 재갖고 방금 물렸다, 그치? 아이고, 까비. top은 밟고 있으니까 아래 너무 무리 안 해도 될 것 같아.
진실을 숨길 수는 없다. 경배하라.
이게 영웅이 좀 숙련도가 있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아, 근데 물리면 답 없는 건 모든 힐러가 마찬가지야. 거의 모든 힐러가. 데커드 같은 경우에는 좀 괜찮다 쳐도 다른 <laughs> 모든 힐러들도. 아, W를 이렇게 쓰시면 안 돼요, 여러분. 방금 그냥 W를 너무 그냥 썼어. 아, 그만 와. <laughs> 그만 와.
그리 해주지.
맞아요. 약간
폭종하라.
진짜 힘들긴 해요, 물리면. 그래서 거리를 진짜 잘 대야 되는 것 같아.
정화의 빛으로 축복하노.
절박감 지우고. 이게 4번 이상 힐하면은 마나 코스트가 아무리 삭제를 해도, 그지?
정화의 빛으로 축복하노.
이만큼이나.
특성을 선택하는 걸 허하노라.
아, 이렇게 삭제 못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.
그리 해주지.
여기서는 이거 하나 뽑아야겠다.
유죄. 회개하라. 죽음은 그 뒤에 허락. 참 경멸스러운
오케이. 시공의 폭풍정원님 어서오세요.
붉은 십자가를 위하여.
안녕? 아니야. 평타로도 피가 차는데 평타는 20레벨 기준 99밖에 안 돼요. 보여줄게.
아주 좋았습니다. 적은 우리보다 훨씬 더 많은 적을 상대해야 할 겁니다.
방금 힐된 거 봤어? 거의 안 되는 거나 마찬가지야. 아니, 그래도 쓰랄 잘했다. 나이스 나이스. 엄청 버텼어. 평타가 진짜 약해가지고.
하나 되어 공격하라.
힐해주고.
제 심판을 받아라.
나이스.
그 뒤에 허락.
세상에, 세상에, 세상에! 이 저그들을 싹 다 없애야 합니다.
오케이.
깔끔한 처치였다. 경배하라. 죽은 후 너 자신을 정화하고
나이스, 나이스. 아나운서 나왔어요.
놈들의 요새를 무너뜨려라.
그래서 여러분들 아나운서도 들려주려고 파편석 딱 400 몇
대가를 치르게 해주지.
저그가 모두 사라졌습니다.
개 있길래 샀어. 잘했지?
아, 이 엉터리 같은 시설은 대체 누가 설계한 거죠?
목도하라.
잘했죠?
아, 잠깐, 난가?
이것도 같이 먹을까 봐.
복종하라. 성전은 멈추지 않는다.
오케이.
훌륭하다.
나이스, 나이스.
이 특성을 잘 활용해라.
응, 아, 뻘궁 됐네, 약간. 이거 나중에 군강 한번 해볼게요. 이거 나중에 자리하고 군강하면은 멋있는 장면 나올 것 같은데?
추악한 자는 죽어 마땅하다.
케어 계속 해주고.
학살의 시작.
또 굴려주고.
구원의 화염이야.
끝나면 또 한번 굴려주고. 오케이. 방금 좀 뻘궁이긴 했어요. 아깝다.
그리 해주지.
나중에 신호기 떴을 때 썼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, 그치?
신호기에서 에너지 신호기가 금방 활성화될 겁니다.
나이스.
불타라. 구원의 화염이여.
시오기가 또 한 번 활성화됐습니다.
아, 아까워.
적보다 한 발 앞서 차지하십시오.
그냥 쭉 뺄걸. W 괜히 걸었네. 겐지가 긁을까봐 꽂은 건데. 아, 상대편도 이거 찍었네요. 이거 나중에 궁강해가지고 쓰면 진짜 괜찮을 것 같아. 자리야랑. 그치? 아, 근데 상대도 소궁 있어서 잘 피해야겠지? 까비요. 그냥 여느 힐러 힐하는 것처럼 비슷하게 하는데 이제 대신에 여리하고 절박함만 좀 잘 숙지하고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.
참으로 경멸스러운 것이오.
아, 이게 떨어지는 시전 시간이 있어. 1초 후에 돼가지고.
복종하라! 나의 선물이다, 용사여.
나의 선물이다, 용사여.
흥미롭군.
이거는 엄격한 좀 해봐야지.
이해하라.
아, 같이.
흥미롭군.
아, 마나 엄청 많이 쓰겠네. 아, 이게 좋은 게 딜하는 궁이 좋은 게 또 방금 이동 불가?
흡족하군.
좋은 게 이게 피해준 만큼 힐이 되니까.
이연킬!
방금 나 궁 때문에 힐된 것 같은데?
목도하라.
그지? 나 방금 궁 때문에 힐이 찼던 것 같아. 그치, 그치? 아, 그래. 이게 나쁘지가 않네.
다시 싸울 준비 됐습니다.
아, 아깝다. 어쨌든 피해준 만큼 힐 되잖아. 그죠?
그리 해주지.
오호. 역시 직접 해봐야 느낄 수 있는 것들이 있어. 나 방금 힐 찬 게 궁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이게 0.5초마다 87의 피해를 몇 명한테 줄 수 있는 거잖아.
저들의 방어선을 돌파해라.
아, 그럴 수도 있는데 나중에 60레벨 된다 치면 괜찮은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.
사람이 뿌리를 내리게 두지 마라.
오케이, 죽으시고!
여기까지. 심장들을 위하여 심판의 때가 왔다.
와, 저쪽도 힐 되는 거 봐.
붉은 이단자를 처치했다.
그래도 적보단 적은 수의 저그를 상대할 것 같네요.
혹시 너의 죄악
불행 중 다행입니다.
배신자들의 죽음을.
오케이. 이동불가 나이스고. 가로시 살리는 거 본 사람.
학살의 시작. 깔끔한 처치였다.
가로시 살리는 거 본 사람.
해내실 줄 알았습니다.
<laughs>
바쁘신 건 알겠지만 이 저그들부터 좀 우선적으로 처리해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
봤어? 봤어? 대박.
성체를 무너뜨린 것 같구나. 그 뒤에 허락했다. 정화의 빛으로 축복한다.
이게 자리야 이렇게 나 지금 heal up 되는 거 봐.
이단자를 처치했다.
이거 지금 중첩 3중첩 될 때마다 370, 50 또 힐해준단 말이야.
새로운 시대를 목도하라. 대가를 치르게 해.
모두
흡족하고 이연킬 경멸스러운.
나이스. 고생하셨어요. 이거 이동불가 만드는 거. 그거 소궁하고 디아꿍 때문에 찍어봤는데 쓸 일이 별로 없었네요. 어쨌든 나이스. 60씩 늘어나서 120, 120 뭐 이렇게 된다 그러더라고. 근데 4레벨에 제가 이걸 찍었잖아요. 그래서 절박함을 지우니까 mana가 안 든 것처럼 보이는 거야 계속. 그래서 나는 이게 좋은 것 같다니까. 그러니까 제 스타일에서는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